길면 삼 년, 짧으면 일 년. 이렇게 대한민국이 통일, 통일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해서 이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안녕하며 돌아서는 그대 두 눈에 슬픈 술 맺히는 걸 나는 보았네. 가시면 아니었고 모른 채 있는 것은 아니지만 길면 삼 년, 짧으면 일 년, 잠깐은 당신 곁을 떠난 것이라면 외로워도 참고 살아요. 그리워도 참고 살아요. 아, 돌아갈 그날까지. 허야, 도리도리 솔렌티 어깨. 여기에서 치매 예방, 중풍 예방. 도리도리 솔렌티 어깨 돌리기, 허리 돌리기. 허야. 안녕하며 돌아서는 그대 입술에 슬픈 미소 머금은 걸 나는 보았네. 가시면 아니었고 모른 채 있는 것은 아닌 줄 알지만 길면 삼 년, 짧으면 일 년, 잠깐만 당신 곁을 떠난 것이라면 뭐 외로워도 참고 살아요. 그리워도 참고 살아줘. 아, 돌아올 그날까지. 예, 예, 참고 사는 것이 아주 나라를 살리는 인구 증가의 비결, 결혼, 이혼 바로 묘법입니다. 감사합니다.